이모지 키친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다양한 이모지를 합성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이모지를 합칠 수 있습니다. 이모지 키친 사용 방법을 알아봅시다. 구글에 검색하면 바로 상단에 뜨며 아래에 링크도 나옵니다. 요리하기 버튼을 누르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이 원하는 이모지로 변경하여 만들어 봅시다. 이모지 중 요술봉을 클릭해 봅시다. 요술봉과 다른 이미지를 합성하면 화면에 안드로이드 사용자에게 익숙한 이모지가 표시됩니다. 두 번째, 정해진 이모지끼리만 결합 가능. 이모지 키친에서는 모든 이모지끼리 합성되지는 않습니다. 활성화된 이모지끼리만 합칠 수 있습니다. 만든 이모지는 바로 복사 후 붙여넣기가 가능합니다. 일반 텍스트 입력창에선 입력이 어렵지만 한글 파일과 파워포인트에선 바로 이미지로 붙여넣기가 가능합니다. 합성한 이모지를 이미지로 저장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 사이트에 접속하여 진행합니다. 컴퓨터의 경우 마우스 우클릭을 한 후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합니다. 태블릿이나 폰의 경우 꾹 눌러 저장 또는 다운로드합니다. 저장된 이미지는 기기의 갤러리를 살펴보시길 바랍니다. 많은 이모지들 가운데 어떤 이모지를 선택할지 고민이 될 수도 있겠죠? 그럴 땐 랜덤 주사위를 사용합니다. 누를 때마다 랜덤으로 다른 이모지끼리 합쳐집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모지 키친의 구체적 수업 활용 방법, 미리 수업 준비에 필요한 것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실제 결과물도 살펴보겠습니다.